안녕하세요, 누리입니다. 제가 오늘 만들어 본 것은 바로 레고 테크닉 브릭으로 만든 레고 버기입니다. 어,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제 계정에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육 개월이 됐더라고요. <laughs> 생방을 마지막으로 한 번의 영상을 안 올렸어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레고 버기입니다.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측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이렇게 생겼고 전면에 이렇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서스펜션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 뒤에가 아무래도 무겁다 보니까 약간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대충 꾸며놨고요. 이렇게 윗면은 이렇게 타이어를 넣을 수 있을 만큼 넓은 적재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의 기믹은, 어, 아무래도 버기다 보니 서스펜션이 이렇게 작동하고요. 이렇게 앞에도 이렇게 잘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잘 움직이고 조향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위에 있는 요거를 돌려주시면 저기 이렇게 맞물려가지고 이 아래로 돌아가게 되는 원리입니다. 자, 이렇게 뒤에 이렇게 타이어를 끼우실 수 있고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끼워놓은 이 타이어와 바꿔서 한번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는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게 세게 고정을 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. 지금 앞에도 마찬가지로 어, 핀 두 개로만 딱 고정해 놓은 상태고요. 네. 그리고 이 타이어를 바꾸게 되면, 이 휠로 바꾸게 되면 여, 이, 자, 이 차량의 이 부분 쪽에 바퀴가 이렇게 걸리게 돼요. 그래가지고 바꾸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날개 부분도 있고, 음, 이쪽에는 뭔지 뭐 롤케이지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잘 빠지게 이렇게 구조가 돼 있고요. 제 테크닉은 잘 만들어보지 못해서.
그리고 바디는 이건 나중에 끼우도록 할게요. 바퀴는. 그리고 바디는 이 부분을 살짝 들면은 핀 두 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런 바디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약간 알씨카에서 어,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. 버기카 같은 알씨카들이 이런 데 말 뺄 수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이렇게 축으로 해서 조향장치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. 네, 이상 그러면 제가 만든 버기카 소개였고요. 그러면 들어가자. 네. 그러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